수능 일 등급 고삼 빈칸 삼십육 번입니다. Much of the communicating, 아, communication among chimps니까요. 침팬지 간의 의사소통의 대부분은 침팬지의 의사소통에 대한 글이네요. As for 처럼이에요, 그냥. In general, 일반적인 동물처럼 침팬지의 대화는 is 빈칸에는 그럼 침팬지 대화의 특성 찾으면 되죠. 볼게요. One prime example, 한 가지 전형적인 예시는요. Involved, 포함시켰습니다. 여섯 마리의 어린 침팬지들이, 이거 의미상의 주어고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목적어 involve에 ing를 걸린 거예요. 그래서 여섯 마리의 침팬지들이 연구되어지는 걸 포함하고 있어요. 침팬지 연구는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Delta Primate Research Center니까 델타 그 영장류 조사 연구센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어, 침팬지들 중에 한 마리가 부가 설명 들어갔죠. 우리는 그 한 마리를 리더라고 부를 거예요. 어쨌든 그 리더의 한 마리가 도입됐어요. 소개받은 건데요. 혼자 어디로 들어가졌냐? Enclosure니까 우리로 들어가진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진 다음에 병렬 구조죠. Shown, 보여진 거예요. 본 거죠. 한마디로 본 거. 누군가 보여준 거예요. Either hidden source of food니까요. 숨겨져 있는 음식 자원이라든지 a stuffed snake니까요. 봉제 인형 뱀 있죠? 인형 뱀을 보여준 거예요. 침팬지가요. 다시 합쳐졌을 때 동료들이랑요. 우리 바깥에 있는 동료들과 합쳐졌을 때 그 동료들은 빠르게 재시작했어요. 그들의 일반적인 활동들을요. 근데 보세요. There was no readily, 쉽게 apparent, 분명해 보이는 사인이 no니까 있었다 없었다? 없었죠. 그렇죠. 눈에 띄는 거는 없었어요. 어떤 신호냐면, 신호냐면요. 리더가 대화를 나눴던 신호는 없었어요. 그의 중요한 지식을 다른 침팬지들이랑은요. 예시 나왔다면 근데 대화를 안 했지만 대화를 한 것 같은 현상이 나타나야지 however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예. 하지만 여섯 마리 모두가 우리로 들어가지게 됐을 때, 우리로 들어가는 게 허락됐을 때 뭐 한 뒤에요? 그거는 우리로 들어갔을 때는 리더 침팬지가 음식을 봤을 때 이후인 거예요. 그래서 리더는 음식이 어딘지 알고 있어. 그리고 나서 이제 동료 침팬지를 만났는데 그 동료 침팬지들이 우리로 들어갔을 때 그 집단은 어디를 향했죠? 곧장 음식을 향해 갔어요. 한마디로 결과적으로 뭐예요? 대화 나눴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동료들도 음식이 어딘지 아는 거잖아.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어, 뱀의 경우도 침팬지들은 모두 들어갔는데요. 우리 안에 들어갔는데 뭐를 가지고요? 터, 이게 with 기타 분사구문인데 목적어가 뒤에 부사의 어, 아, 여기 여기가 목적격 보어인 거예요. 부사는 얘 털을 꾸며주는 거고요. 그래서 등에 있는 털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spiking이 솟아오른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곤두세운 상태로 그리고 어, 들어가서 접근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위험한 구역에 뭐를 가지고? 매우 조심스러움을 가지고 매우 조심스럽게요. 근데 뒤에 분사구문 걸렸죠. 뭐 하면서요? poking at이니까 찌르면서요. 잎사귀 아 잎사귀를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풀이 쌓여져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bed는 밑바닥을 얘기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leaf bed를 with sticks 막대기로 찌르면서요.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요. with their hands 손으로 쿡쿡 찌르기보다는 그 숲을 그 나무 더미 나뭇잎 더미를 나무가지를 찔렀다는 거죠. 그렇죠? 스틱으로요. 그래서 지도자 침팬지가 전달을 했든지 안 했든지 간에죠. 정보를 다른 원, 어, 침팬지에게 정보, 정보를 전달했는지 안 했는지 혹은 어, 음, either 얘는 사실 부사절 이렇게 걸면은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부사절로 끝냈어요. 그래서 A든지 B든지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리더 침팬지가 정보를 다른 애들한테 전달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걔네들이 어, 엄청 뛰어나게 조율이 잘 됐을 거라는 거예요. 그의 의도를 잘 파악했다라는 거예요. 대화는 안 나눴을지라도 눈짓, 발짓, 뭐 몸짓으로 알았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왜냐면 신호가 별로 없었으니까, 대화의 신호가. 그래서 여기서는요. 알아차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아까 얘기했었죠? 이 번 too subtle 너무 미묘해요. For us 우리가 to notice 인간이 알아차리기가 너무 어려웠다.
알아차리다.
이 얘기였었죠. 그렇죠? 오케이.
그 장.